X는 1, 2, 3, 4에서 y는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는데 x1은 x의 원소고요. x2 역시 x의 원소. 1, 2, 3, 4. 자, 이렇게 1, 2, 3, 4가 있는데 얘네가 뒤에 10개의 자연수 안에 4개가 대응되는 건데 x1이 x2보다 작으면 fx1도 fx2보다 작대. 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자, 만약에 1이 3으로 갔으면 2는 3보다 더 큰 애들한테 가야 돼. 그치? 그러면 이 10개 중에서 일단은 몇 개를 뽑아야 돼? X가 갈 수 있는 4개를 뽑아야 돼. 자, 10개 중에 4개를 뽑아야 돼. 그리고 얘네들을 짝지어줘야지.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 4, 8 이렇게 있으면 내가 1, 2, 4, 8을 뽑았다고 해보자. 그러면 1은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1로. 2는 2로, 3은 4로, 4는 8로 당연히 가야 돼. 어? 무슨 말입니까? 내가 10개 중에 4개를 뽑기만 하면 1, 2, 3, 4가 가는 순서는 그래, 무조건 정해져 있는 거지. 아, 그럼 내가 10개 중에서 4개를 뽑기만 하면 되는구나. 10, 9, 8, 7 그리고 4, 3, 2, 1이죠. 4, 2, 8이고요. 3, 3, 9. 정답은 210이 되겠네요.